할렐루야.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찬송가 이백삼십이 장 묵상입니다. 오늘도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이십니다. 오늘 이 찬송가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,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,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. 아멘. 예수님은 항상 식사하실 때 먼저 하나님 앞에 축사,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고 그리고 축복하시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줬습니다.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. 우리가 감사 기도를 드리고 주님께 영광 돌리면서 식사할 수 있다는 것이 엄청난 은혜입니다. 특별히 성찬식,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, 이 세상에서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습니다. 의인을 위해서 죽는 사람은 간혹 있을지 몰라도 죄인인 우리들을 위해서 의로우신 분이, 죄 없으신 분이 죽는다는 것은 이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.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하신 것입니다. 이것은 절대적인 사랑입니다. 상대적인 사랑이 아닙니다. 우리들도 주님의 십자가에 그 사랑 이어받아서 오늘도 그 사랑 안에서 이웃을 생각하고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사랑 안에서 나 자신을 볼 수 있는 아름다운 사랑의 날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말씀을 상고하며 찬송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. 이 경건의 삶, 이 출발 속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줄 압니다. 오늘도 이와 같은 아름다운 성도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신령한 은사들을 물붓듯 부어주셔서 마음껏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 있는 성도들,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유월절 때가 이르러 주 팔리시던 날 밤에 온 제자 둘러 모인 때 주께서 떡을 떼셨네. 천지를 다스리시는 천국에 감사드리고 주께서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네. 이것은 너를 위한 몸 다 함께 받아 먹으라. 인자의 죽음 전하며 날 기억하라 하셨네. 그 후에 손에 잔 들고 또다시 감사드리고 주님의 얼굴 빛나며 입 열어 말씀하셨네. 이 잔은 너를 위한 피 너희를 위한 새 언약 영원한 언약 그대로 그는 부어 주리라. 이 잔을 입에 댈 때에 너 나를 생각하여라. 내 몸과 내 피 내 맘에 영원한 생명 되리라.